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대통령 직무수행에 대해 미디어트리뷴 의뢰 리얼미터 22에서 26일 여론조사는 긍정 33.6% 부정 63.3%이다. 지난 한국갤럽 23에서 25일 자체 여론조사는 긍정 27% 부정 64%였다. 공동 NBS 22에서 24일 여론조사는 긍정 32%에 부정 63%였다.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제외하고 다른 여론조사 기관 수치로 보아선 긍정 30%대 안착의 지지층이 결집해 보인다. 부정 60%대 초의 변동이 없어서다. 지역별 긍정은 서울 4.6%과 인천 경기 2.8%가 상승했다. 연령별은 이준석 여파인지 20대 1.2% 하락에 30만 4,050대는 각 2.3%, 3.3%, 4.9% 상승했다. 보수층은 긍정 59.2%, 부정 66.6%의 중도층은 긍정 28.4%, 부정 69.5%의 진보층은 긍정 11.7%, 부정 85.4%로 여전히 인색한 편이다. 협치로 국회의 장회동 문 전 대통령 사저경호 300m 확장 안부로 을지프리덤쉴드 훈련 경제로 민생경제 현안과 현장 방문 등이 긍정 요인이다. 이준석 탄원서 유출 김건희 여사 팬카페 대통령 일정 유출 논란이 부정 요인이란 배철호 리얼미터 수석 전문위원회 분석을 뉴스1에 실었다. 이어 국민의힘 39%, 민주당 45%로 분석에 따르면 국민의힘이 1.4% 상승한 반면에 민주당은 0.6% 상승했다고 한다. 여전히 정당 지지도는 역전 상황이다. 다만 전 정권 잘못 핑계 이제 안 통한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연찬회장 발언에 이어 그간 전 정부 탓 반성과 오로지 국민 민생만 목표도 긍정 요인이다. 이준석 전 대표의 가처분 신청에 대한 법원 판결로 야기된 국민의힘 혼란과 권성동 원내대표 체제 유지에 추가 징계 새 비대위 출연은 여전히 변수다. 29일 윤 대통령이 도어스태핑에서 나라 빚이 몇 년 새에 1,000조 원에 육박하고 물가와 전쟁하는 상황이다. 마침표. 저도 이번 주 열심히 하겠다는 발언도 유의미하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루즈바우.com.